뉴질랜드에는 와인을 알리기 위해 노력하는 동포가 있다.
No, I do most of it myself. Way to vine is
피터 황이 바로 그 주인공이다. 우리와 계절이 반대인 남반구라 겨울이 한창인 뉴질랜드. 모든 농가가 쉬는 계절이지만 피터 씨는 쉴 틈이 없다.
I do with only two because you have less fruit.
농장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어, 겨울철에 어떤 일들을 하시고 어, 작년에 빈티지 그리고 내년에 빈티지에 대한 전망도 좀 듣고요. 어, 작년에 재배하셨던 어, 포도 얘기를 들으면서 와인도 같이 tasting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인 생산 역사가 짧은 비유럽 지역을 이루는 신세계 와인 생산국. 이 가운데서도 뉴질랜드는 와인을 가장 늦게 만들어 수출하기 시작한 나라로 꼽힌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수출을 시작한 뒤로 지금은 와인 수출 십일 위가 될 만큼 주목받는 신흥 생산국이다. 소규모 농가가 많다 보니 와인 맛에 다 개성이 살아있다.
뉴질랜드는 이제 남반구의 가장 어, 최남단의 나라인데 해양성 기후이고 밤에는 아주 춥고요. 낮에는 아주 뜨겁고 이런 날씨를 가지고 있어요. 이럴 때는 화이트 와인이 재배가 유리하고요.
제대로 아는 술이라고는 소주가 전부였지만 미래의 가능성만 보고 무작정 뛰어든 와인 시장. 그래봤자 마시는 음료인데 와인이 어려우면 얼마나 어려우랴 싶었다.
처음에 이제 와인숍을 열고 나서 어, 와인을 전혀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배워보려고 여러 가지 책들을 보고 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설명이. 어, 손님들이 자기가 원하는 와인을 추천해 달라고 했을 때 제가 아무런 지식이 없었을 땐 정말 어, 황망했어요. 너무 망신스럽기도 하고 창피하고, 어, 그래서 제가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와인 농가란 농가는 모두 찾아갔다.
Yes, yes, but the, the two styles I'm talking about is the making, and we have three Syrahs.
포도 품종부터 차근차근 알아갔다.
제가 와인을 어느 날 추천했을 때 어, 그분이 어, 그 와인을 너무 만족했다 하면서 행복해할 때, 아, 이게 와인이 단순히 술을 어, 파는 것만은 아니구나, 어, 그분과 추억을 같이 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책임감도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와인에 더 깊이 빠지게 됐어요.
피터 씨는 누구나 와인을 편하게 즐기길 바란다. 현지인을 대상으로 온라인 판매처를 늘리고 설명을 꼼꼼하게 달아둔 건 그 때문이다. 칠 년 넘게 칼럼도 연재하고 있다.
와인에 대한 관심 없는 사람도 읽었을 때 좀 흥미있게끔 약간 만화처럼 음. 좀 그렇게 쓰시니까 잘 읽어지는 것 같아요, 일단 글이.
어, 와인은 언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음료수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어, 좋은 사람들과 같이 있었을 때 좋은 와인 곁들인다면 그 자리를 더욱 빛낼 수 있는, 어, 좋은 파트너다. 이렇게 쉽게, 어, 접근해 갈 수 있도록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 나라 사람도 미처 몰랐던 현지의 맛을 소개하는 사람들. 어쩌면 이들이 알리는 건 치즈나 와인이 전부가 아니지 않을까. 내가 가진 것을 행복하게 나누고 현지에 적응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들이 알리고자 하는 것일지도 모른다.